이런 풍경에 자전거 여행자 멋집니다.
너무 멋있다, 진짜.
진짜 멋지다, 그죠?
되게 무겁겠어.
그림 거의 뭐 풍경화다. <laughs>
풍경화야, 정말.
참.
아름답지?
아, 우리도 참 젊을 때, 좀 더 젊을 때였은 것 같으면 일본 했듯이 유럽 하면 쫙 자전거를 하는 건데, 그 유럽 하고 난 뒤에 미국까지 그냥 쫙 하면, 그지? 한 5년만 더 일찍 뭘 시작했더라면 싹 하는 건데, 지금 하기는 솔직히
<laughs> 그러게. 큐슈까지만 해도 그래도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자동차로 하는 것도 그냥 막 좋다고 생각하고.
<laughs> 카메라만 갖다 대면 아주 절경이네. 와. 이곳은 어디냐면, 예, 이것도 배가 타이타닉처럼 침몰됐던 배인데 이것도 관광 그거라고 사람들이 여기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폐선인데. 아, 이 배가 역사가 있는 배였네요. 아이슬란드 최초로 쇠로 만든 배였답니다. 1912년 네, 만들어진 최초의 철선이랍니다. 바람 많이 불어. <gasps> 아, 춥다.
말하면 아, 비포장 이제 시작이다.
네. 네.
그지? 아, 역시 비포장이구나.
37km. 37km 정도가 또 비포장이네.
와, 그래 이게 그까지 참 뭐가 포장이 돼가 있다는 거면 놀라운 사실인데 1분지
그러게.
지금부터 비포장입니다.
와, 바다색이 너무 이쁘다는데.
바다 색깔 좋습니다. 아이고.
조금 전에 표지판에 새 조심하라는 표지판을 봤습니다.
그러게.
<laughs>
뭐
소조심, 양조심.
사슴 조심 이런 거는 많이 봤는데 새를 조심하라는 표지판도 처음 봅니다. 여기 새가 많아가지고 전에 뭐 로드킬 당한 새도 있더라고요.
네, 봤어, 우리가.
그런데 그 새가 진짜 유리창에 부딪히면 위험하겠더라.
저쪽으로.
그러게 이건 또 모래 같긴 하지.
사막 둔같이 생겼잖아, 약간. 이거 봐, 옆에 모래 많네.
그러게. 모래 지역이네. 저 안에까지 그지?
저 앞에는 가두리 양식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여기도 이런 거 하구나. 고기 잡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저런 것도 하구나, 그제?
음, 그러게. 아, 물이 너무 깨끗하고 좋아서 뭐.
이쪽이 이제 북대서양이지, 그지?
음, 음, 음,
북대서양 이쪽이 대구가 많이 잡힌 데잖아.
음, 음,
노르웨이도 대구가 유명하고, 이쪽이도 그러고, 이쪽 왼쪽이 이제 영국이거든.
음,
영국하고 이게 어장이 겹치는가 봐.
음,
그래서 한때는 대구 때문에 <laughs> 영국하고 아이슬란드하고 전쟁을 했습니다.
음. 대구전쟁. 아,
진짜 막 서로 쏘고 사람도 죽고 금방 하다 말았지만도 이 전쟁을 치러 가지고 아이슬란드 사람들이 영국 사람들 싫어한다고 합니다.
음, 음,
<laughs> 저쪽에 가두리 양식하는 게 보이고 그 뒤쪽에 구름이 저 절벽 중턱에 딱 한 조각이 걸려 있습니다.
음, 음.
특이한 현상이 또 보입니다.
이렇게 못 넘어간 거야? <laughs> 내려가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는 거야?
그렇게 제가 저기 딱 걸려버렸네. 야, 바다 이 색깔이 진짜 물 색깔이 진짜 끝내준다.
음, 예술이다. 음,
앞쪽에는 이런 풍경입니다.
진짜 오지 들어가는 느낌 난다.
그래. 완전 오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절벽길을 돌아가니까 또 이런 풍경이 나오네.
음.
야,
근데 돌이 걸로 떨어지는 기도 해. 보니까 돌이 떨어져 있어.
많이 떨어져 있지.
음,
와, 저 모래사장이 크다, 그죠?
그러게. 이런 데도 있네. 검은 모래가 아니네. 와, 이쁘다. 감상을 못 하겠네. 감상했다 떨어질까봐. <laughs> 이 양 커피 파는 데도 있대.
그러니까. 오, 그러네.
음, 이런데, 그치?
카페도 있네. 저기 비행기.
아,
저기 한번 대보자.
저건 또 뭔 역사를 갖고 있는겨?
그러니까.
<laughs> 히스토리를. 음. United States Navy. <laughs> 미군 비행기가 왜 여기 와 있어? 왜 떨어져 있지, 여기서? <laughs>
와. <laughs>
거대한 구름 속에 들어왔어, 지금.
우와.
이리 와.
오, 그러네.
음.
구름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우와.
음.
와, 골짜기에 구름이 꽉 채웠습니다.
파도가.
경사가 엄청납니다.
야, 퍼핀 보러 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어우, 이런 식으로 이런 길을 가야 합니다.
<laughs> 험난합니다. 이렇게 7km.
아직 17km 남았나?
이제 7km 남았어.
7km 남았네. 이제 그래도 많이 왔네.
퍼핀 보러 가기가 참 어렵군요.
진짜 오지길을 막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러니 봐야 알겠지요?
오늘은 퍼핀 못 보면 진짜 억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렇게 험난한 길을 왔는데.
예. 와, 우리가 파미르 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이런 오지 험한 길을 가야 되겠습니까?
그러게, 아우, 퍼핀 보러 가기 위해서
어이구, 좀 천천히 안 오고 새끼가.
동네라고 30km란다.
30km?
<laughs> 마을이라고.
<laughs> 그래.
<laughs> 마을 속도계 있어.
속도기 아니야? <laughs> 우와, 무서운 동네다.
<laughs> 야, 무서운 동네인데?
야, 빨리 갈라 해도 빨리 가도 못하겠다. 길이 이래가 뭐.
그러니까 이건 뭐야? <laughs> 이것도 30km라고 앉아서 그거 해놓은 거야.
아마 그거인가 봐.
응.
맞지?
응, 30km. <laughs>
<laughs>
귀엽다.
아이고.
집 괜찮은데?
그러니까 집이 참 저쪽에는 잔디 지붕도 하나 있는데 훼손이 많이 됐네. 저쪽에도 구름이 그냥 쫙 깔려버렸네. 설마 구름 때문에 퍼핀을 못 보고 하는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이제 4km 더 가야 되니까 저 구름 없는 데로 갈 거야.
가보자. 마지막 한 4, 5km가 완전히 진짜 빨래판 도로가 아니라 웅덩이 도로입니다. <laughs> 예.
지금 10km도 못 내고 있어. 5km, 시속 5km.
걸어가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laughs> 응, 5km, 시속 5km.
퍼핀을 아주 좋아하지 않으면 굳이 <laughs> 너무 이 길이 너무 험합니다.
네.
퍼핀을 다른 데서도 볼 수도 있는데 여기는 너무 길이 험해요.
응, 응.
그래서 굳이 퍼핀을 꼭 보겠다는 생각이 아니면 별로 권할 만한 장소는 아닙니다.
오지 체험해보고 싶은 사람들만.
길이 너무 험해요. 떨어지는 거 주의하라고. 떨어지면 죽는다고.
어, 어.
개 안 되고, 이쪽에 드론 안 되고, 캠핑 안 되고.
드론도 캠핑 안 되고 차박 안 되고.
우리도 이쪽으로 방향을 보면 더 멋있겠다. 바다 쪽이라서.
아, 그래. 요 저기.
커피 한 잔 마시고. 아, 바다는 보이지도 않겠다.
아차.
야, 이 풍경이 구름인지 안개인지 꽉 껴가지고.
아, 그러게 뭐 어쩔 수 없지.
아이고. 그래, 이렇게 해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자.
아, 좋습니다.
이게 바다 view인데 바다 위에 구름인지 안개인지 꽉 껴갖고 이렇게 보이지가 않아요. 바다 약간 보이네, 이렇게 바다라는 게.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퍼핀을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쿠키랑 좀 시간 좀 갖고 있다가 제가 좀 거쳐지거든 보겠습니다. <laughs> 넘어간다.
가지고 <laughs> 이리 된다 이거지.
요걸 보러 왔는데, 응? <laughs>
이렇게 누웠어도 막 찍고 이러네.
이렇게도 사진 좀 찍고 이 절벽이 이렇답니다.
응?
바람이 세서 지금 잘못하면 절벽 아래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조심해 봅시다.
네.
<laughs> 지금 내 밑에 가서 당신 건져오는 일이 없겠지?
아, 서로 밀고 이러지는 말고.
<laughs> 그래, 서로 밀지는 말자 우리.
<laughs>
여기에 별별, 여기도 새가 많은데 진짜 많은 새가 앉아 있는데 좀 퍼핀은 아닙니다.
아, 새가 많다.
<laughs> 진짜 많네 새가. 야, 완전 아파트네 여기. 새들 아파트야. 엄청 많네. 그래도 이제 바다도 보인다 야. <laughs> 이야, 다다닥 딱딱딱 살고 있네 여기. 갈매기들이 엄청납니다 여기 양이. 아, 소리 봐 소리. <laughs> 야, 해안 절벽이. 와, 차도 안 보여 이제는. 또 안개 때문에. 안개야 구름이야 정말. 와, 이 해안 절벽이 완전 천길 낭떨어진인데 안전 가이드 이것도 없고 밑에서는 바람 불면 해안 절벽으로 떨어진다 조심해라는 표지판 하나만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안전장치가 없어요. 자신의 건강, 자신의 안전은 자신이 지키는 걸로. <laughs> 그지? 절벽 둘레길 걷기야 완전. <laughs> 그지? 이 절벽이 저 끝까지 돼 있는데 저까지도 이렇게. 와, 절벽 둘레길 걷기입니다 완전. 아, 퍼핀 찾아 한 마리 지금 꽤 됐는데 아직 안 나타납니다. <laughs> 아, 예, 많이 살고 있진 않나 봐요 새가. 퍼핀이 갈매기한테 쪽수로도 안 당하겠다, 못 당하겠다. 엄청 갈매기 많은데.
나왔는지 쳐다보고 있는데 밑에 바로 바로 밑에 절벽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여기는. 그지? 이 절벽에서 퍼핀을 봤습니다. 야, 드디어 봤습니다. 퍼핀. 아, 저기에 퍼핀입니다. 와, 드디어 봤습니다. Hello puffin. 반갑다. 아이슬란드에서는 날씨 때문에 아주 단정 짓고 낙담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바뀌고 바로 바뀌잖아. <laughs> 날씨가 이렇게 좋잖아 또. <laughs> 금방, 그지?
저쪽에는 또 안개야.
저쪽에는 막 안개가 꽉 찼는데 우리가 보려고 하는 절벽 쪽은 또 이렇게 멀쩡하잖아. 바다가 다 보이잖아. 그지?
여기 제일 작고.
<laughs> 이야, 아찔합니다. 바다 절벽이 진짜 바람에 날아갈까? 우와! 이야!
이야,
이야, 절벽이 너무 진짜 멋있다. 이건 안 날아가.
이야, 절벽이 진짜 장관이네. 와, 대단하다, 그죠? 이야, 모호 절벽 저리 가라네.
그래, 뭐 저리 가라다 진짜. 그리고 새들도 너무 많이 살아.
와, 절벽이 이 정도일 줄 몰랐다. 와,
무서워?
무섭습니다. 이건 뭐 떨어졌다 하면 100% 갑니다. 한 번씩 가도 돌풍이 불거든. 이야, 이 절벽이네. <laughs> 멋집니다. 네. 여기도 뭐 거의 한 100 몇십 메다, 200m 가까이 될 것 같아. 와,
여기다 퍼핀은 보인다.
퍼핀은 뭐 찾기 힘듭니다. 퍼핀은 그렇게 흔한 새가 아니고 아주 귀한 새입니다. 전부 다 갈매기고, 야, 어쩌다가 퍼핀 참,
그래서 우리는 한 쌍을 봤습니다. 한 쌍을. 아, 너무 이뻤습니다.
진짜,
너무 바람 부는데 날씨는 좋아서 다행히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진짜 영국의 모호절벽보다도 더 멋있는데 여기는 무료입니다. 거기는 돈 받았거든요. 모호절벽은. 근데 여기는 자연이라고 돈 하나도 안 받는데 이렇게 더 멋있습니다. 감동이다. 와,
모 절벽이 영국이 아니고 아일랜드야.
아일랜드, 응. 아일랜드에 있는 모어 절벽.
와, 대단한.
그러니까. 여기 걷다가 알이 있어서 봤더니 부화 한 개 나왔어요. 이렇게. 어머, 새는 어디 갔어? <laughs> 제법 커, 그지? 응, 계란만 해. 어머, 신기하다. 응. 아, 우리가 올라갔다 온 내려온 사이에 이렇게 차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차 많이 왔습니다. 여기 참 퍼핀 보러 참 많이들 오네. 비도 오는 것 같아? 빗방울이 조금 떨어졌네. 야, 기가 막히다, 날씨도. <laughs> 아, 이제 맞습니다. 이제 또 40km를 비포장도로로 나가야 됩니다. 40km 중에 2km는 정말 힘든 구간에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요 녀석을 보고 왔다 이겁니다. <laughs>
저 앞에 가까이에 있는 두 번째 요 한 2km 정도 떨어져 있는 주차장 여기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예,
이 화장실 이용하고 가셔야 될 것. 위에는 없습니다.
위에는 없고,
여기 화장실이. <laughs>
여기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요거 화장실이. 아, 또 포토 시작이다.
아이고, 여기 한 2km 구간이 울렁울렁 울렁울렁합니다.
심합니다. 저기 2km 정도가.
이게 안개가 아닙니다.
구름 속, 구름, 나 구름 지나가는 거 보여?
구름입니다. 구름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이게 뭐 고도가 굉장히 높아서 구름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바로 그냥 <laughs> 이거 뭐 해봐야 한 200, 300 되겠나?
그러니까.
높이가 그지? 한 300.
중앙아시아 온 거 같잖아, 이거.
중앙아시아,
좀 view가 좀 다르게.
중앙아시아 갔다, 가보진 않지만 <laughs> 뭔지 보던
<laughs> 그러니까 우리 TV에서 접한 중앙아시아 그 도로 같지 않아? <laughs> 험지에 완전
오지. 그래.
절벽에.
저 구름 봐. <laughs> 구름이 참 희한하게 생겼. 절벽이 구름 머리처럼 저 구름을 쓰고 있고, 저쪽엔 절벽보다 구름이 더 낮게 형성되어 있고, 구름 모자 썼네.
딱 그거네. 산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나비같이. 이거 맞지? <laughs> 그 노래가 똑같이 그네.
맞습니다.
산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그러네.
예.
와, 라벤더가
이 길가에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이게 지네들이 그냥 자생이지.
자생이 그지, 그지?
저 산도 마찬가지고.
진짜 전부 라벤더네.
어.
와.
이렇게 바람이 부니 저쪽 동쪽에서 저기 폈던 것들이 이 서쪽까지 날라오겠어.
어. 어.
<laughs> 엄청 바람 부니 뭐.
<laughs> 씨앗이?
응.
참 장관입니다.
어, 장난 아니네.
우와.
야, 싹 저것도 그래. 저 산 앞에.
저 산이 전부 다 그래.
어, 어, 라벤더다. 와.
그것만 그런 것도 아니고 이 산 위에도 다 그래.
응.
저쪽에도.
와, 장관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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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봐, 이 앞에 산 봐. 꽉 찼다. 어, 세상에.
여기도 그러고 저 앞에 산도 전부 라벤더입니다. 와, 산 전체가 그냥.
응. 여기 이걸로 사업해도 되겠는데 무슨 사업 할 거 있겠다, 그지?
그래, 이걸 라벤더는 이거 뭐 안 하나? 기름을 짜거나 뭐 하겠지.
아니, 그거 프랑스에서는 이거 가지고 뭐 비누도 만들고 오일도 만들고 하던데?
그래, 그러니까
그거 팔던데?
하겠다 이것도.
어.
그냥 땅 주인이 그냥 허치급 이렇게 퍼뜨렸나?
글쎄, 그렇게 자생으로 이게 잘 되니까 그냥 뭐 그냥 할 것도 없이 그런가? 근데 이거 이렇게 놓으면은 수확하기가 어렵잖아.
야, 그러게.
<laughs>
와, 어쨌든 그것까지는 우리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laughs>
진짜 많아. 예쁘다. 예쁘다는 것만 감상.
그래, 예쁘다는 것만
어,
꽃길을 깔아주네.
어.
아, 이거 안 찍을 수가 없네.
이야, 세상에 웬일이야.
이야, 저 우리가 저쪽에서 우리가 왔겠지.
<gasps> 그렇지, 저쪽에서 왔지. 이야, 와, 너무 예쁘다.
저쪽 경치도 좋은데 이게 전부 라벤더입니다. 와, 이야,
이야, <laughs> 진짜 야다. 감탄사 연발이다, 진짜. 어, 너무 예쁘다.
전부 라벤더입니다.
어,
이 옆에도 뭐 전부 라벤더입니다.
내 왼쪽으로도 다 라벤더입니다.
이쪽에도 호수 옆에도 바다지, 여기가 바다 옆에도 전부 다 라벤더고 앞에도 다 그러고.
아, 아, 이게 바다지. 어, 세상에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어쩔 거야. 어?
그러니까 진짜 꽃길로 막
이렇게 예쁜 걸. 아, 꽃길로만 오늘
치장을 해주는데 이게 뭐 장미로 치면 백만송이네. <laughs>
백만송이 <laughs> 이상이지?
백만송이를 쫙 깔아주네 막. 와,
아, 너무 예쁘다. 바다에 산, 그 다음에 예쁜 꽃까지 정말, 정말 꽃길이다. 아, 예쁘다.
와, 이 참 멀리 이게 웨스트 피오르드 피오르드 지역으로 참 왔는데 이 800km 달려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이게 구불.
웨스트 피오르드만 다 할 때.
이게 해안선을 따라 이 도로가 나 있어 가지고 꾸불꾸불 하거든.
그래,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래야 되니까.
나왔다. 그래서 이걸 망설였단 말이야. <laughs> 근데 어쨌든 잘 온 것 같아. 혹시 비포장인가 싶어서 또 걱정을 했는데 비포장도 아니고 잠깐 잠깐의 비포장이 있었지만은 포장이 되어 있어서 뭐 괜찮고 다닐만 하고 이렇게 또 생각지도 못한 풍경들을 선사를 하네. 예, 여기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 이쪽에도 참 꽃천지다.
그리고 꽃천지다 노란 꽃도 있고 여기는.
<laughs> 노란꽃, 라벤더 꽃천지인데 여기도 동네가 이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쪽에 전부 꽃이고 이쪽에 또 무덤이 있었구나.
우측
우측 이상무 이 동네에 들어가서 캠핑장을 찾아가겠습니다.
캠핑을 하겠습니다.
뭐 요즘 호사스럽다. 매일 캠핑장. 와, 이 바닷가 저 건너편에 저 아까 산 할아버지 구름 모자 쓴 저 절벽들. 오, 동네가요.
너무 이쁘다.
오, 오, 참.
아, 여기가 캠핑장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얘는 더 가라고 돼 있는데?
캠핑장. 그래?
응.
돌아오네, 돌아오.
아니야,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저쪽이래.
그래.
저 위에 저쪽인가 본데 우리는 한번 가보자.
그래, 그래 가보자.
저기도 캠핑장 표시돼 있었는데.
그래.
파트렉스피오르뒤르라는 캠핑장입니다. <laughs> 여기가. 오늘은 여기서 1박을 할 거고요. 여기 캠핑장에 화장실하고 주방이 있는 곳에 좀 가까운 데다 차를 댔습니다. 우리는. 그래 주방도 쓰고 화장실도 수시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했고요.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여기 세탁도 되나 봐요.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화장실도 있다고. 와, 좋다. 우선은 넓고 깨끗하네요. 식사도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인덕션도 4개나 있고, 세탁도 무료네요. 세탁기가 무료다. 동전 넣는 거 아니네요. 세탁 무료로 할 수 있고. WC. Hello.
Hello.
Hi. 아, 여기 화장실. 여기가 여자 화장실. 화장실도 깨끗하네. 아, 또 한 대 여기 들어왔네. 다 좋은데 샤워실은 없네.
샤워실 없어?
And tell me, honey, will we go far?
Listen, baby, don't break my heart.
Yeah, this road is long ahead. Yeah, this road is long ahead. Let's take it slow. La da da, la da, la da, la da da, la da, la da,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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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No, we don't know now what we'll find.
Take a chance, love,
And leave doubt behind. Yeah, this road is long ahead. Yeah, this road is long ahead. Let's take it slow. Yeah, this road is long ahead. It'll be worth it in the end. Let's take it slow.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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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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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f there's a way now to count the days
into the end, love, that's all I'll say,
all I'll say. Sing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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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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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re the one I need. You're the one I need. You're the one I need. You are the one I need. And tell me, honey, will we go far?
Listen, baby, I won't break your heart.